안녕하세요. 네, 6번 문제를 마저 찍을게요. 6번 문제를 찍기 전에 선생님이 종료 버튼을 눌러버렸네요. 6번 문제, 우리가 어제 바로 했던 문제입니다. 어림셈을 이용하여 소수점을 알맞은 위치에 찍고 그 이유를 써보라고 합니다. 어림을 하래요. 자, 바로 풀이해 볼까요? 자, 38.2를 어림해 봅시다. 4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중에서 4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중에서 38.2와 가장 가까운 수는 몇일까요? 네, 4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중에서 38.2와 가장 가까운 수. 지금 후보가 4, 9, 36이니까 36이랑 4 곱하기 10은 40이니까 40. 이 두 후보가 지금 38.2와 가까워 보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38.2와 40은 1.8 떨어져 있고 36과 38.2는 2.2 떨어져 있죠. 40이 조금 더 가까우니까 40으로 해볼게요. 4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중에서 38.2와 가장 가까운 수는 바로 40인데, 그런데 40 나누기 4는 얼마예요? 10이죠? 10이므로 자, 40 나누기 4가 10입니다. 그러면 38.2 나누기 4는 얼마일까요? 얼마인진 몰라도 10보다는 조금 작겠죠. 그러니 38.2 나누기 4는 10보다 조금 작을 것이죠. 조금 작겠죠. 자, 그러면 10보다 조금 작으려면 소수점을 어디에 찍어야 될까요? 첫 번째, 9와 5 사이에 찍어서 9.55를 만들어야 될까요? 아니면 두 번째, 5와 5 사이에 찍어서 95.5를 만들어야 될까요? 네, 바로 첫 번째죠. 38.2 나누기 4는 10보다 조금 작아야 되니까 따라서 소수점은 9와 5 사이에 찍어야 한다. 그래야 10보다 작아지니까. 그렇지요? 자, 이렇게 6번 문제까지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어제 선생님이 그 목소리가 안 들린다는 걸 모르고 올려서 여러분한테 불편을 주었네요. 자, 여기까지 수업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